Like. I like speed. I like work. I like rest. I like space. I like sky. I like edition. 동탄 호수공원 앞에서 오피스의 한계를 넘어서다. 동탄 호수공원의 아름다운 전망과 함께 비즈니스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십시오. 동탄 호수공원 레이크 에디션 오피스. 동탄 레이크원. 인구 사십일만 명, 면적 일천만 평, 위례 삼 점 오 배, 광교 오 점 오 배의 수도권 만부 최대 규모 동탄 신도시. 발전에 발전을 거듭하는 동탄 신도시의 중심은 이제 동탄역에서 동탄 호수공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호수공원의 최적의 자리로서 누구와도 비교를 거부하는 앞선 가치를 누리게 될 동탄 레이크원. 교통부터 생활, 수요까지 최고의 입지 조건을 자랑합니다. 동탄으로 통하는 길목답게 경부고속도로와 동부대로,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를 통해 전국 어디라도 쉽게 이어지는 뛰어난 광역 접근성을 갖추고 있는 동탄 레이크원. 뿐만 아니라 동탄대로, 동탄순환대로, 그리고 동탄트램이 예정되어 있어 빠른 생활의 길을 확보하고 있으며 에스알티 동탄역과 지티엑스, 인덕원선 등 트리플 역세권의 광역환승센터도 건립 예정으로 있어 명실상부한 수도권 남부 광역교통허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상업 문화 레저가 복합된 신수형 도심공간 워터프런트 콤플렉스와 커뮤니티 지구문화 디자인밸리, 동탄 호수공원, 대규모 복합 쇼핑문화단지, 동탄 그랑파사주 등과도 바로 벗하며 생활의 핵심 인프라를 가장 가깝게 소유하고 있는 동탄 레이크원. 더 나아가 수도권 남부 최대 업무지구인 동탄 테크노밸리를 비롯한 여섯 곳의 핵심 산업단지와 호수공원을 중심으로 한 신규 주거타운과도 뛰어난 연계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피스의 새로운 기준이 되다. 동탄 단 하나의 레이크 에디션 오피스로 그 모습을 드러낼 동탄 레이크원. 연면적 구만 구천사백팔십칠 점 칠구이삼 제곱미터, 지하 일 층, 지상 십오 층, 세 개 동 규모의 천구십오 실 오피스로 구성될 동탄 레이크원은 지금까지 없었던 비즈니스 라이프의 새로운 경험을 연출합니다. 약 구십 퍼센트의 호실에서 호수공원을 조망할 수 있는 최상의 뷰. 이러한 전망의 특권과 함께 내 집처럼 자유롭게 일하고 편하게 쉴 수 있는 신개념 오피스 동탄 레이크원은 특히 이면 발코니와 고층에 적용되는 광폭 테라스, 그리고 각자의 호실에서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는 옥상 정원 등 특화된 디자인으로 업무의 효율과 휴식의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동탄 레이크원은 입주자와 투자자의 모든 꿈을 함께 이루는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오피스텔, 대형 오피스, 섹션 오피스를 넘어 레이크 에디션 오피스로 변화해가는 최근의 오피스 트렌드. 그리고 그 규모에 비해 오피스 시설 공급이 부족한 동탄의 비즈니스 환경은 동탄 레이크원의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것입니다. 내일의 성취를 약속하는 둘도 없는 자리, 동탄 레이크원에서 동탄 호수공원의 프리미엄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동탄 호수공원 레이크 에디션 오피스, 동탄 레이크원.